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이 아이온2는 이 수동 게임이기 때문에 과연 직장인 분들이 즐길 수 있을까 해가지고 저는 이 직장인 느낌으로 하루 한 3, 4시간 정도 게임을 즐기면서 키워봤습니다. 어차피 아이온2는 이 만렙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레벨업 압박에 대한 이 스트레스는 없는 편인데요. 결국 만렙을 찍고 이 던전을 돌아서 이 템 파밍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직장인 분들도 충분히 할만하다라고 느꼈습니다. 물론 하루 종일 게임을 하는 유저를 따라가기에는 당연히 힘들겠지만 이 큰 욕심을 버리고 라이트하게 즐기면서 하면은 충분히 재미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수동 게임이라 이 게임을 키면은 몹 하나 잡더라도 전부 수동으로 잡아야 됩니다. 저도 이 오토 게임에 익숙해져 있는데 이 풀 수동으로 하려니까 처음에는 굉장히 피로감을 느끼고 뭐 빡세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지만은 또 이게 하다 보면은 오히려 몇 시간 재미있게 게임을 즐기고 오토를 돌릴 필요 없이 그냥 게임 종료를 하면 되니까 진짜 게임하는 느낌이 간만에 들었어요. 우리가 어렸을 때 했던 이 그 수동 게임들, 그때는 이제 뭐 PC방에서 몇 시간씩 수동으로 게임을 즐겼었는데 간만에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 이 게임은 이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 상점을 보면은 과금을 해야 될 게 뭐 의상들, 뭐 날개라든지 뭐 펫, 그리고 뭐 멤버십 뭐 요 정도 있고요. 뭐 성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그런 뭐 패키지들 같은 경우는 없어서 무과금 분들도 충분히 즐길만 하다고 느꼈고요. 뭐 과금을 하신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멤버십 정도 하시면은 그래도 뭐 여러 가지 좋은 혜택들이 많기 때문에 딱 이 정도까지만 하시면서 게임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면은 뭐 산들바람 멤버십, 챙가롱 멤버십 해가지고 이거는 29,700원, 19,700원 전부 다 포함된 거는 이제 슈고 특급 멤버십이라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45,000원인데 저는 요거 하나만 지금 구매를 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멤버십을 가입을 하게 된다면은 이제 원격으로 창구 이용이 가능하고요. 개인 거래 가능, 산들바람 상회 이용 가능, 오드 에너지 충전량 50% 증가, 어비스 이용 시간 2배 증가, 그리고 거래소 판매 등록 가능하고요. 큐나 교환소 이용 가능하고 원정과 추월의 오드 에너지 큐브 선택 횟수 증가, 뭐 이렇게 등등등 있고요. 이게 가방 한 칸을 열려면은 이 골드 압박이 있는데 이 멤버십을 하면은 이 원격으로 이 창고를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가방 공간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고, 그리고 또 이 거래소에서 판매를 하려면 이 멤버십이 필요합니다. 생각보다 이 아이템이 잘 팔리기 때문에 이 원활하게 게임 진행을 하시려면은 이제 멤버십 정도가 딱 적당하고요. 이제 그 외로 뭐 의상 구매 같은 거는 이제 뭐 선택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뭐 과금을 해도 안 해도 뭐 게임 진행에는 뭐 큰 영향은 없습니다. 아, 근데 이게 의상을 굉장히 매력적이게 잘 만들어 가지고 솔직히 저도 전부 사고 싶기는 하지만은 네, 꾹 참고 있습니다. 아우, 너무 너무 이뻐. 솔직히 되게 다 사고 싶어 다. 이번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무료로 뿌려줬는데 이것만 입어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이뻐요. 뭐 이것만 입고 하셔도 되고. 자, 그리고 저도 이제 무과금으로 즐기다가 이제 가방에 대한 압박 때문에 이제 멤버십을 구입을 했다고 했죠. 지금 게임을 즐기고 있고 이 직장인 기준으로 이제 하루 한 3, 4시간 정도 게임을 즐겼을 때 이 만렙까지 딱 3일 걸리더라고요. 3일. 지금 45레벨을 이제 어저께 찍어놨는데 이제 중간중간 막히는 보스들이 있을 때는 이 스킬 강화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 이제 내가 주력으로 쓰는 스킬들을 이 꼭 12강까지는 찍으셔야 됩니다. 이 12강까지 찍으시면은 이 특화가 2개까지 열리는데 이 2개를 열어가지고 이제 내가 원하는 옵션들을 넣을 수가 있고요. 이 특화 같은 경우는 이제 10강까지가 최대 레벨인데 여기서 그 이상 올리려면은 이 데바니온을 하셔야 됩니다. 이 데바니온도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스킬 레벨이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스킬 레벨이 이제 1단계 상승합니다. 이렇게 보이죠? 이런 것들을 잘 올리셔가지고 이제 12단계까지 뚫어 놓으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특화를 받고 이렇게 12레벨까지 다 뚫어 놓고 이제 보스를 하시면은 그래도 전보다는 확실히 수월하게 아마 밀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뭐 나머지 부분은 이제 당연히 이제 컨트롤 부분이겠죠. 자, 그래도 뭔가 보스가 좀 아프다, 좀 막힌다 하면은 아마 이 장신구가 구릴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이 장신구가 뭐 일반, 뭐 고급, 그렇게 조금 낀 상태에서 지금 45레벨 가까이 찍었었는데, 아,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지역 퀘스트 좀 밀었습니다. 여기 저널을 보시면은 지역 퀘스트가 있는데, 여기 지역 퀘스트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희귀 악세를 주는 게 있어요. 이 희귀 악세들을 주는 거를 꼭 깨셔가지고 이 희귀 장신구로 바꿔주기만 하더라도 굉장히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지역 퀘스트 꼭 챙겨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45레벨 찍고 이제 만레벨 찍고 나서 뭐 그 이후로 메인캐가 있긴 있어요. 이 메인캐를 끝까지 다 밀면은 이제 전설 무기를 주긴 주는데 메인캐 미는 게 조금 힘들다 하시면은 뭐 우선적으로 이 원정 이 던전을 돌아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유일 무기 그리고 이제 유일템들을 세팅을 한 다음에 뭐 미루셔도 무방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아이템을 먼저 맞춘 다음에 그리고 이제 메인캐를 밀려고 아직 밀진 않았고요.
아, 제발 내 거 나와라 활. 이게 생각보다 템이 되게 잘 나와요. 열무가 잘 나오긴 하는데 이제 내 거 무기가 안 나와서 그렇지. 일단 내 거 무기 나올 때까지는 계속 돌아주긴 해야 돼요.
화염벽 사이로 질주하라고!
제발.
여기 우주에너지 큐브라고!
제발. 활! 어? 두 개 나오긴 했는데, 아, 내 거 아닌 것 같은데. 쥐벌에 나왔네요. 야, 이거 한 번에 두 개도 뜨기도 하는구나. 예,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잘 나오니까, 예, 이제 꾸준하게 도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템이 잘 나오니까, 예, 꾸준하게 던전을 돌면서 아이템을 파밍하시면 됩니다. 이제 게임을 진행하시면서 이제 매일매일 돌아다니는 숙제 같은 거, 뭐 1일 던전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원정, 그리고 이제 만렙을 찍고 나서 열리는 뭐 시즌, 추월 어비스, 투기장, 악몽, 각성전, 토벌전 이런 것들도 다 이제 해주시면 좋고요. 어떻게 보면 이 아이온2 같은 경우는 이제 만렙 찍고 나서부터가 이제 진짜라고 보여집니다. 우리가 다른 게임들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레벨업에 대한 압박이 굉장히 컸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토로 사사 돌려놓고 이제 아이템 먹으면은 뭐 컬렉 받고 이제 그랬었는데, 이제 이 아이온2는 이제 기존의 그 리니지 라이크 같은 느낌은 좀 안 들어요. 아이템 컬렉 같은 것도 없고 뽑기도 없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퇴근하시고 하루 한 두세 시간 정도 빡세게 게임 즐기신 다음에 다시 일과 생활 하시면은, 예, 저는 아이온2는 그냥 뭐 빡세게 하진 않을 거고요.
그냥 하루 그냥 몇 시간 정도 저도 그냥 즐기고 방송하고 그렇게 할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실시간 방송도 하니까 알람 꼭 해놓으셔서 실시간 방송 키면은 놀러 오셔서 같이 소통하면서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